노인복지란 노인이 인간다운 생활을 유지하면서 자기가 속한 가족과 사회에 적응하고 통합될 수 있도록 필요한 자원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에 관련된 공적, 사적 차원의 조직적 제반 활동을 말합니다. 노인복지 이제 이론 요거 조금 유념해서 보시면 되고요. 세대별 분류가 먼저 이제 나옵니다. 크게 이제 1세대, 2세대, 3세대 이론 이렇게 나오고요. 쭉 보시면 되고, 2번 보시면 1세대 이론에 이제 포함된 것들이 분리 이론, 활동 이론, 하위 문화 이론이 있고, 2세대는 현대화 이론, 연령 계층화 이론, 3세대 이론에는 사회와해 이론, 교환 이론, 세계, 체제 이론 이렇게 구분이 되거든요. 1세대 이론에는 무엇이 들어가고 요거 정도 구분해 주시고, 1세대 이론에서 이제 중요한 게 분리 이론, 활동 이론, 요 정도 보시면 되는데, 분리 이론은 사회적으로 보다 유능한 젊은이들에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여지를 마련할 수 있고, 이와 동시에 개인적으로도 사회생활로부터 궁극적인 분리를 마련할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이론, 즉 다시 말해서 노인 이론에 있어서 강요되는 과정이다기보다는 그러니까 노인이 되는 과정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1세대의 초점은 구조적인 측면이 아닌 개인적 요소들에 초점을 두고 노인 개개인들이 어떻게 그들의 생활 환경에 가장 적절하게 적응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이제 초점을 둔다라는 거죠. 그러니 분리 이론에서는 이제 여기서의 분리는 죽음을 가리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생활과 죽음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본다는 게 바로 이 분리 이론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활동 이론은 노인들은 노후에 상실한 역할들을 새로운 역할들로 이제 대치를 해야 한다라고 보는 거죠. 노후의 생활 만족감은 새로운 역할에 적극적으로 활동할 때 생기기 때문이다라고 보고, 사회적으로 상호작용 감소가 사회적인 활동에 계속 참여하고 싶어하는 노인의 소망에 상반된다라고 보는 거죠. 노인은 계속해서 참여하고 싶은데 사회적으로 그 상호작용 자체가 감소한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노인은 장년기와 똑같은 심리적인 사회적인 욕구를 가진